한랭한 공기가 유입되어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가는 경우 기상청은 한파특보를 발령합니다. 한파에 장시간 노출되면 저체온증, 동상과 같은 건강장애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야외 작업 시 각별한 유의가 필요한데요. 첫 번째, 한파에 대비하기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작업 전 예방이겠죠? 사업주는 한파가 오기 전 미리 한랭 질환과 관련하여 예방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. 그리고 한파특보가 발효될 경우를 대비해 비상연락망을 구축하고 구성원 가운데 한랭질환 민감군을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. 또한 현장에는 추위를 피할 수 있는 휴게 시간 확보와 휴게 공간을 따로 마련해 두어야 하고요. 이때 난방기구는 화재나 유해가스 중독, 질식의 우려가 없도록 안전하게 설치하고 사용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한랭질환으로부터 보호하기. 작업 전 준비 운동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요. 얇은 옷을 여러 겹 껴입어 체온을 유지하고 보온 장갑과 보온 방수 신발 및 안전화를 착용해야 합니다. 온수기, 보온병 등을 활용해 따뜻한 물을 수시로 섭취하는 것도 체온을 유지하는 방법. 새벽 등 추운 시간대에는 야외 작업을 피해야 하지만 불가피하게 작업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일정 시간마다 따뜻한 장소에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. 만일의 경우 응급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동료 간의 건강 상태를 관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한랭질환 응급조치. 갑작스런 기온차로 한랭질환에 걸리게 됐다면 빠른 응급조치가 필요합니다. 체온이 35도 미만으로 떨어지는 저체온의 경우 심장박동과 호흡이 느려지고 심하면 혼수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. 일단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따뜻한 장소로 옮긴 후 젖은 옷은 벗기고 마른 담요를 덮어줍니다. 의식이 있는 경우엔 따뜻한 음료로 수분과 당분을 공급하고 의식이 없다면 119에 신고 후 심폐소생술 및 AED를 활용해 응급처치를 합니다. 동상은 심한 추위에 노출돼 피부 조직이 얼어 혈액 공급이 중단되어 나타나는 증상으로 주로 손가락, 발가락, 코와 귀 등에 잘 발생합니다. 동상에 걸린 경우 절대 비비거나 주물러선 안 되고 갑자기 불을 쬐거나 뜨거운 팩을 갖다 대면 안 됩니다. 얼었던 부위가 급작스럽게 녹으며 혈관벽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반드시 체온을 서서히 높여주고 물집이 있는 경우 살균 거즈를 붙여 2차 감염을 예방합니다. 그리고 가능한 빨리 병원으로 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